네, 파자입니다. 오가노이드사이드 어, 이 일차 십오 시 경쟁률입니다. 어, 오늘 공모주가 좀 안 좋았던지 어, 좀 덜 들어오고 있고요. 음, 십일만 팔천 건 들어왔고요. 네, 균등은 일 점 이육입니다. 어, 경쟁률은 육백이십, 비례가 천이백사십일, 증거금 이조 들어왔고요. 삼 조 후반 정도 예상했는데 거기까지 들어오기 힘들 것 같고 이조 한 오천억? 삼 조까지 들어올까요? 네. 음, 최종 십사만 오천 건 정도 예상이 되는데 균등 한 주씩 다 받을 수 있을 듯 보이지요. 십오만 건 이하면은 균등을 다 받을 테고 정말 운이 좋은 분들은 네, 두 주 받을 수도 있고요. 어, 이 점 오 조 정도 들어오면 어, 비례 한주가 천칠백만 원이죠. 일억당 네, 한 여섯 주 정도 배정이 되는 건데 그럼 십이만 육천 원이죠. 어, 비교적 좀 십이만 육천 원 선이면 좀 많이 배정되는 거고요. 보통 이 일짜리 한 불이고 청약되는 종목들 육만 원 내외 정도가 배정이 보통이었죠. 천육백팔십만 원이면은 비례하는 분들 네, 이천오백 원, 이천오백 원만 오르면 되고요. 이만 삼천오백 원 정도에 매도하면 되고, 균등하는 분들은 수수료가 있다 그러면은 이만 삼천 원에 매도해야 되죠. 환매 청구권 삼 개월 있고요. 어, 균등할 거고 뭐 이 정도면은 비례할 겁니다. 비례는 할 거 없으니까 일단 가진 돈 뭐 다 하는 걸로, 마이너스 통장은 쓸 일이 없고요. 쓸 생각이 없고, 음, 동시상장이라는 게 조금 걸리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